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우리 다같이 일어서셔서 찬양 34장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오셔서 주의 이름 찬송케 하옵소서. 영광과 권능의 성부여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강생한 성자여 오셔서 기도를 들으소서. 택하신 백성 축복해 하시고 거룩한 마음을 주옵소서. 위로의 주 성령 오셔서 큰 증거 주옵소서. 전능한 주시여 나 사랑 마음에서 떠나지 마시고 계십소서. 성삼위일체께 한없는 찬송을 드립니다. 존귀한 주님을 영광 중 배웠고 영원히 모시게 하옵소서.
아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잘 되시길 바랍니다. 235장 찬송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그 말씀 내 노래 제목이 되도다. 모든 사람의 복주는 생명의 말씀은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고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거룩한 주일을 우리에게 오늘 허락하시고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주님 앞에 나와 경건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찬양하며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예배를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고 흠향하여 주옵소서. 여러 모양으로 힘들고 고달프고 괴로운 험한 세상에서 많은 시련과 눈물과 고통을 겪으면서도 오직 주님 부여잡고 정말 주님 말씀 위로 삼아서 우리가 날마다 승리하고 또한 오늘 주님 앞에 왔사오니 하나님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남은 생에도 오직 주님 손목 잡고 가기를 원하오니 우리에게 그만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옵시고 우리가 걸을 때마다 하나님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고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불꽃 같은 눈동자로 보고 계시는 하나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온전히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고 헌신하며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하는 귀한 믿음으로 살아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받는 귀한 성도님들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정말 이 민족을 일깨워 주시옵소서. 젊은이들의 생각도 일깨워 주시고 정말 참된 생각으로 건전하게 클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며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젊은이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진실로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 품에 안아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나이다. 아멘. 마가복음 11장 12절부터 14절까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튿날 저희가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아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으시면 아멘합시다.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믿는 만큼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다음 날 주님이 시장을 하셔가지고 무화과 나무가 잎사귀가 무성한 나무를 보시고 가까이 가서 열매를 찾아보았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잎은 무성한데 열매가 하나도 없어요. 예수님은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어요. 오늘 우리는 이 말씀에서 중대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로 이 무화과 나무의 잎사귀가 무성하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무화과 나무는 여러분 잎이 생기기 전에 열매가 나는 거예요. 참 희한한 나무 아닙니까? 저는 이 무화과 열매를 되게 좋아합니다. 지난번에 작년 9월에 목포 집회를 갔을 때도 바구니 사다 놓고 먹었는데요. 이 무화과 열매가 이 남쪽에 특히 목포, 영광 그쪽으로 아주 무안 그쪽으로 많이 열립니다. 이 무화과는 특징이 바로 이렇게 이 잎사귀가 생기기 전에 열매가 생기는 특징이 있어요. 그러므로 잎이 무성하다라는 말은 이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잎사귀가 무성한 이 무화과 나무란 구체적으로 무엇을 영적으로 상징하는 것인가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성도들의 의식적이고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성도들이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 행하는 장엄한 예배의식 등 이 겉으로 드러나는 형식적 의식적 모습들은 무화과 나무의 무성한 잎사귀와 같습니다. 잎이 무성한 나무에 열매가 있어야 하듯이 이러한 신앙의 형식과 의식에는 반드시 신앙의 열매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이 무화과 나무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하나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나에게는 어떤 열매가 좀 있는가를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의미는 예수님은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어요. 그 이유가 뭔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이 무화과 나무는 왜 예수님으로부터 저주받았나? 자신의 존재의 의미와 목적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무화과 나무는 무화과 나무로서의 존재의 가치가 있는 거고, 그 무화과 나무는 무화과 나무로서의 이루어야 할 목적이 있고 할 일이 있는 겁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지요.
우리는 흔히 학생은 학생다워야 한다, 군인은 군인다워야 한다, 뭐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성도는 성도다워야 한다. 이 말은 그 사람의 존재적 가치와 그 사람이 추구할 목적이 분명한 사람이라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무화과 나무가 예수님 앞에 이와 같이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자신의 존재 자체를 잃어버렸기 때문이고 자신이 해야 할 목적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어느 곳에 가든지 자기가 어느 소속을 가지면 그 소속에서 자신의 존재 가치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자신이 그 회사에 만약에 입사했으면 회사의 목적과 같이 맞춰서 자신이 해야 할 그 회사의 큰 목적을 이루기 위한 내가 해야 할 목적 부분이 어딘가도 같이 그 목적을 세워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회사에서 필요할 것 아닙니까? 그렇지 않으면 내보내지. 그런 만큼 사람이 어느 곳에 머물든지 자기가 거기에 있으면 그 다음 자신의 그 발자취가 남거나 이러한 목적을 이루어서 성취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의 본래 목적은 뭘까요? 무화과 나무의 존재 가치는 풍성한 열매를 맺어서 사람들에게 그 향기로운 맛과 배부름을 제공하는 것이 무화과 나무가 있어야 할 존재의 의미며 목적인 겁니다. 그런데 이는 잎은 무성했을 뿐이지 자신의 존재적인 그 의미와 목적이 없어요. 사람들한테 맛과 향기로운 맛과 그리고 배부름을 줄 수 있는 열매 자체가 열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잎사귀만 풍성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는 영적으로 말하면 신앙의 목적을 성취하지 못하는 성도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의 복음과 이웃을 위하여 희생과 봉사의 사랑을 행하지 못하는 자, 그래서 여전히 자신의 이익과 야망을 위한 이기적이고 세속적인 삶을 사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무화과 나무는 반드시 열매가 있어야 하듯이 오늘날 외형적 신앙생활에 바쁜 성도들의 삶 속에도 선한 열매들이 있어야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당연한 모습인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잎사귀만 무성한 삶을 살지 않고 우리의 삶 속에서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사과나 귤나무를 심으면 3년이 지나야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10년생 정도 된 나무에서는 보통 한 500개씩 열매가 열린다고 합니다. 또 옥수수 씨 한 개를 심으면 줄기가 나서 자라다가 둘 또는 세 줄기로 자라는데 이 줄기에서 열매를 맺는데 한 자루에 적어도 200개 내지 300알 정도의 옥수수가 달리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 경우 우리가 생각해보면 씨 하나가 약 600배 정도의 결실을 한 셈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의 생에도 이렇게 충분히 이 좋은 수백 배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영국의 브리스톨에서 불쌍한 고아들을 위해서 일한 조지 뮬러는 독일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주님을 향한 자신의 헌신을 통해서 수많은 고아들을 돌보는 놀라운 결실을 거둔 사람입니다. 그는 기도하여 고아들이 살 수 있는 집을 얻었으며 고아들을 돌보는 데 필요한 것들을 공급받았습니다. 그는 한 번도 어떤 특정한 개인에게 그가 필요한 돈이나 물건을 달라고 요청해 본 적이 없었어요. 다만 그는 하나님께만 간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계 각처에서 선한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켜 필요한 것과 봉사할 일꾼들을 그에게 공급해 주셨습니다. 그는 그의 전 생애를 통해 3,000명 이상의 고아들을 양육했으며 700만 달러 이상을 모금했습니다. 그는 어린이들을 돌보는 일 외에도 빈민 자녀들을 위해 수많은 학교를 세웠으며 성경을 포함한 수천 권의 책을 무료로 배포하는 등 선한 결실을 많이 맺은 사람입니다. 이 조지 뮬러가 사실은 선교사가 되려고 마음을 먹었었어요. 그리고 영국을 갔다가 영국의 전락 이후에 길거리에서 전쟁 이후로 헤매는 고아들을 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무엇을 해야 되냐고 성경을 기도하면서 읽다가 시편 65편 8절인가요? 거기에 68편 5절인가 거기에 보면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그 말씀이 가슴에 부딪혀와 불붙어서 나는 선교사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건 지금 저 전쟁터에서 방황하는 저 전쟁의 고아들을 내가 먹이고 입혀야 되겠구나 하는 것으로 깨달고, 하나님이 고아의 아버지라면 나는 그 밑에 총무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일하면 하나님이 모든 걸 다 주시리라고 믿었습니다. 믿음이란 그런 것입니다. 오늘 이 무화과 나무의 교훈은 필요가 있습니다. 오랜 세월 교회를 다녔어도 잎사귀가 무성한 것 같지만 거기에 열매가 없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문제는 자신의 존재의 의미와 목적이 성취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주님을 위해서 희생할 줄 아는 하나님의 선한 일꾼으로서의 의미인 겁니다. 오늘 복된 해가 되기를 원하면 오늘 이후로부터 여러분이 지나가는 발자국의 뒤를 돌아볼 때 정말 열매 선한 30배, 60배, 100배로 맺어지는 하나님의 기적과 축복이 나타나는 귀한 인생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대로 눈을 감으시고 몸이 아파서 오신 분 있으면 일어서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의 믿음만큼 기적을 베푸십니다. 문제가 있으신 분은 일어서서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 또 몸이 아파서 오신 분은 일어서셔서 아픈 곳에 손을 얹으십시오. 제가 여러분에게 기도하겠습니다. 복의 근원 되신 아버지, 그리고 우리의 치료자가 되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여 일어섰나이다. 주님 마가복음 16장 17절부터 18절 사이에 주님 말씀했습니다. 믿는 자들은 이런 표적이 따르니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기도하면 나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1.1도 변함이 없사오니 아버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역사하신다고 했으니 얹은 자리마다 하나님 말씀으로 치료하여 주옵소서. 분명히 분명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고 출애굽기 15장 26절에서 주님 말씀했습니다. 말씀대로 치료자 의사 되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오니 의사로 오셔서 성령으로 아픈 곳마다 어루만져 치료하여 주옵소서. 수술하여 주시옵소서. 고쳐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건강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고침받을지어다. 모든 고통의 아픔은 사라질지어다. 주님, 오늘 이 시간 또한 마음에 문제가 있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일어섰나이다. 손을 얹었습니다. 하나님, 저들의 진실한 믿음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은혜가 충만하도록 하나님 복을 주시고, 아버지 가정의 문제, 생활의 문제, 사업의 문제, 그리고 답답한 말 못할 괴로운 문제, 하나님 다 어루만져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성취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살아계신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믿는 저와 여러분의 기적이 임할 줄 믿습니다. 예, 임명장, 하나분 1934년 10월 14일 생기하여 1조 조장직을 임명하고 2003년 1월 12일 축복교회 담임 목사 담임.
예. 그 다음에 우정수. 예, 임명장 우정수 5년 6월 28일생, 윗사람은 본교를 2조 조장직을 임명함. 그 다음에 김보자 집사님 3조 조장직을 임명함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임명장 배윤이, 예, 586 9월 26일생 위에 사람은 본교를 위하여 4조 조장직을 임명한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배윤아 65년 위에 사람은 본교를 위하여 5조 조장직을 임명함. 또한 여성 부장직을 겸하여 임명한 이야기입니다. 다음 주정 집사님, 예, 1960년 3월 9일 위에 사람은 본교를 위하여 6조 조장직을 임명한 이야기입니다. 예, 홍성환 집사님, 예, 68년 8월 10일생 위에 사람은 본교를 위하여 7조 조장직을 임명한 이야기입니다. 예, 한번 쓰시고 손을 한번 넘주세요, 여러분. 예, 여러분이 이제 하나님 앞에 충실히 하겠다는 서약입니다. 따라하세요. 서약, 하나. 여러분이 하나 하세요. 하나. 주일 성수는 물론 모든 예배와 회의에 참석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아멘으로 대답하세요. 아멘. 둘, 맡겨진 직분에 충실하겠습니다. 사랑과 봉사를 통하여 복음전도에 힘쓰겠습니다. 항상 쉬지 않고 기도에 힘쓰겠습니다. 주초를 금하고 성도의 모범이 되겠습니다. 믿음 위에 굳게 서서 주의 종과 더불어 한몸된 성도 간의 유기적 단결에 힘쓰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축복으로 주신 모든 소득 가운데 11조를 실천하여 교회 앞에 덕을 세우겠습니다. 하나님과 교회 앞에 덕을 세우기를 힘쓰며 교회의 규칙에 순종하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세우시고 주님 또한 이 몸된 엘림 축복교회에 2003년에 아버지 정말 귀한 중심 핵심이 될 수 있는 일꾼들을 아버지 조장님들을 세웠습니다. 이 조장님들을 주님이 세우셨사오니 그리고 주님 앞에 이제 서약의 약속을 성실하게 지키고 또한 믿음의 모든 조언들의 본이 되어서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는 귀한 일꾼들로 성장해 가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옵소서. 뿐만이 아니라 일하는 소에게 멍에를 씌우지 아니한다고 말을 했고 일한 자가 싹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주님 성경에 말씀한 것처럼 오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적으로 일할 이 일꾼들에게 건강 주시고 지혜 주시고 또한 물질 주시고 원하는 소원 성취를 이루어 주시옵시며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정말 먼저 남보다 복을 받아서 부족함이 없는 큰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382장 찬송을 부르면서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리겠습니다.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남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할렐루야. 우리도 알쳐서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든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할렐루야. 우리 걸쳐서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는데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할렐루야. 우리 걸쳐서 주님 품일세. 아멘. 드린 예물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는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죄가 용서 없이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과 교통 역사 운행하심이 오늘 예배 참석한 사랑하는 성도들의 생애와 가정과 사업 위에 섬기는 몸된 제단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